예수 부활했으니 할렐루야. 삐약삐약 병아리. 친구들, 부활절이에요. 부활절에는요, 우리 예수님의 부활을 생각하면서 삶은 계란을 삶아서 이렇게 먹어요. 그런데 얘들아, 이번 부활절에는요, 가정에서 2부 활동으로 엄마와 함께 같이 병아리 쿠키를 만들어 보라고 전도사님 영상을 준비했어요. 병아리 쿠키는 어떻게 만드는지 우리 7살 유튜버 이요은 친구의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요은이 영상 보고 병아리 쿠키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이 병아리의 이름은 셀리야. 셀리를 만드는 법을 한번 배워보고요. 전도사님이 링크를 보내줄 테니까요. 부모님들은요, 이 링크 타고 가서 재료를 구매하시면 직접 가정에서 쿠키를 만들어 먹을 수 있답니다. 집에서 코로나로 심심하고 그럴 때 이렇게 만들면 정말 부활절을 기쁘고 뜻깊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친구들, 우리 재밌게 만들고 또 잘 만든 친구들은 찍어서 보내주세요. 재밌게 감상하세요. 요은이 나와라.
귀엽죠, 당연히. 네, 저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동그라미를 만들면 돼요. 너무 얇게 하면 또 분리되니까요. 조금만 이렇게 하면 되는데 더 많이 필요하게 돼요. 이만큼 돼요. 그 다음에요. 또 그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됐어요. 여기 부분 약간 늘리고 그럼 됐어요. 얼굴 부분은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아까 굴려서 납작하게 해서 동그라미 하는 거 알죠? 이번 너무 납작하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럼 또 이렇게 또 부서지니까요. 네, 아까 이미 많이 말했죠? 그래요? 저도 만들어 보니까요. 네, 라라라. 네, 이렇게 다 하고요. 이렇게 됐다요. 보이죠? 입 다문 것처럼 보이죠? 아, 더 큰 거였군요. 더 큰 거였군요. 지금 엄마 따라오고 있는 거 다 알죠? 제가 다 엄마 따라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꽥꽥꽥꽥.
이렇게 조금 빼가면 되겠다. 이렇게 구부려서 만든 건데요. 구부려서 만든 건 엄마가 만든 것과 똑같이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걸 이따가 붙이나고요. 여기다가 붙이는 겁니다. 여기 얼굴에다가 이렇게 딱딱딱. 엄마는 아까 얼굴만 붙였었죠? 저도 얼굴만 붙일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이 조각로 저도 이제 셀리를 만들었습니다. 네, 셀리를 옮겨볼까요? 네, 셀리. 제가 만든 셀리도 완성.